이제 우리 팀에 블츠가 있잖아요. 든든하다는 거죠. 알아, 모르겠다. 나도 그냥
가버려.
여기서 넘어올 때 아마 위로 넘어오고 싶어 할 거거든요? 아니면 그냥 <laughs>
요네 오늘 롤 삭제한다네요.
요네 근데 아직 일 코어도 안 나왔구나. <laughs> 아, 미안해. 아, 병사 한 명 쉬는 것 같은데. 어? 저 뭐 잡을 것 같고. 그럼 조금 더 이득 보고 갈까? 자르반도 없고. 우리 팀 정글을 먹으며 조금 더 <laughs> 이득을 봐볼까? <laughs> 응애, 나 아기 아지르. 다음 판은 잘할 수 있어. 어, 나 줄게. 당신이라 미안해. 직수도 열심히 했네. 어, 내가 딜량 꼴등이야? 다음 판은 진짜 잘해볼게. 뭔 제이스 서폿이요. 야, 조용히 해. 걔가 나보다 낫다고. 조용히 해. <laughs> 약하지 말라고. 뭐야, 상대 뭐야. 들어와, 요네. 오늘 요네 특집이야. <laughs> 뭐, 우리 팀도 요네가 있네? 서폿 요네네, 심지어? 아니, 요네 왜 이렇게 많은데. 집 못 가고. 이러면 약간 감정적이게 되거든요, 사람이라면. 아! 제가 최근에 그 읽는 책이 또 이제 빠르게 실패하기라는 책이거든요. <laughs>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시도를 하고 실패를 하는 게 낫다. 아, 됐다, 됐다. 그렇지. 이렇게 크로스로 때려야 데미지가 잘 들어간다고요. 헤헤헤헤. 이야, 영치기, 영차, 영치기. 흐. 집에 갔어? 밀어. 양치기, 양차, 양치, 양치기, 양차, 양차, 양차. 크로스. 아! 아, 뭐하냐고! <laughs> 아, 개꿀잼이네. 까비. 나쁘지 않았다. 형, 이거 먹어, 어디가? 아, 나 진짜 저 새끼.
뭐 너 정글 없잖아. 뭐 너 설마 두꺼비에다가 강타 썼어? 야, 이거 너네는 또 왜? 아, 아이고 죄야. 아휴. 내가 막을게. 집에 가 얘들아. 그냥 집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너네. 라고 할 뻔. 잠깐만. 나쁘지 않았다. 아, 이 정도면 많이 성장했지. <laughs> 우리 하나 다음 판에 하고 아지를 좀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. 왜 이러는데 왜 이러는데. 너, 너 테리잖아 이 자식아. 점화도 없는 게 어디서 까불어 이 자식을. 어? 아니 아니 이거 치라고 이거 이거. 팀원들은 매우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. 열심히 안 하는 거는 내 병사야. 아니 너 가만히 있으라. 아, 아, 나 진짜 혈압 올라. 아, 잠깐만. 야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드레이븐 어디 갔어? 이 유혹을 하려고 거리를 준 거란 말이야. 근데 아니 뒤를 돌아보니까 아빠 자전거 잡아준 다음에 아니 그러니까 이제 갑자기 휘청거리면서 원래는 살 수 있었던 각인데 이제 약간 심리적으로 불안해지면서 <laughs> 비틀거리면서 넘어진 거다. 아시겠죠? 아 진짜 토스하고 싶은데 우리 팀 힘이 딸릴 것 같아서. 아니 제발! 아 진짜 미친. 하루하루가 힘겹습니다 아주. 빵빵빵 빵빵빵 빵빵빵빵빵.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그만 찔러. 응? 심리전? 심리전 이겼죠? 근데 나, 나 곧 죽을 것 같죠? 근데 제가 씨에스는 발리고 있지만 괜찮아요. 원래 라인전 안 줘도 씨에스는 못 먹었기 때문에 그래서 상관없어. 이거는 너가 아닌 다른 라이너들이 왔어도 똑같았을 거야. 알았어? 아, 농사만 지을게. 농사만. 농사만 할게.
집에 가는 척하면서 이것도 옆에서 튀어나와가지고 어? 와랄랄랄라 하려고 지금 연기한 거 다 티나거든요? 이 타이밍에 집을 갈 이유가 없어. 라인전이 유, 유리한데. 어? 진짜 갔네? 왜 갔지? 뭐지? 진짜 갔네? 어차피 깨지는 비라. 분위기 싸하더라. 잠깐만. 저쪽 아지르 잘함. 그게 잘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 좀 친다는 게 잘한다는 거 아니야 근데? 왜 나의 워딩 받아주지 않는 거야? 아니! 아니 바위게 미쳤네 이거? 둘이서 먹을 수 있잖아 그치? 너네 가진 거라고는 양 주먹밖에 없는 애들이잖아. 어차피 아지르가 텔이 없어서. 아 근데 마법공학이라 금방 오겠다. 잠깐만. 선생님 왜? 아니! 마법공학인 거 알았으면 용에 붙어줬는데. 아, 저 등이 살짝 따갑거든요? <laughs> 어, 도끼병이었네? 죄송합니다. 귤중독 말기님! 돌아와! 제주도도 인터넷 터지는 거 알아! 와, 저쪽 템 잘 나왔네? 부럽다. 킬 좀 많이, 십오? 가성비를 보답하는 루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삼천육백 원 싼 아지르지만 그보다 더한 성능 보여드리겠습니다.